아, 근데 여기 커피 맛이 3년이 지났는데 그대로다, 진짜.
그게 아이스티도 맛이 똑같아.
응, 너무 추억이다, 여기.
응.
아, 이제 어쩜 이렇게 그대로냐.
그러니까. 아, 재밌었는데.
어, 잠깐만.
왜?
어, 맞다. 태은아!
어? 야,
야,
얼마만이야, 이게.
야, 넌 불러놓고 인사도 안 하냐?
아이.
진짜 나트야. 아, 진짜 어떻게 시간 지나 너네 똑같냐?
그래?
응.
<laughs>
아, 진짜. 야, 너네 사귄 지 얼마나 됐더라?
우리 이제 3년?
미친 거 아니야? 시간 왜 이렇게 빨라? 미쳤네, 진짜? 야, 근데 너네 어쩌다 사귀게 됐더라?
우리?
나와 민우는 교양 강의에서 처음 만났다.
응. 아휴, 아, 뭐가. 나 수업 준비나 해.
아, 답답해, 진짜. 말이나 한번 걸어보지.
나 그런 거 못하는 거 알잖아. 그래도 종강 전에는 꼭 말 걸 거야.
잘도 그러겠어요, 아주. 너 뭐 그 사람 몇 살인지 어느 학과인지 뭐 그런 거 아무것도 몰라?
모르지. 이름도 모르는데.
진짜 옷솔 아니랄까 봐.
야, 어디 가?
어? 야, 하영아! 여기, 여기.
야, 왜 여기 앉아? 니 원래 뒤에 앉잖아.
조활동한다고 공지 올라왔던데? 공지 못 봤어? 그래가지고 순서대로 앞에부터 앉으래.
아, 진짜? 너랑 나랑 같은 조야, 그럼?
응. 아마 같은 과끼리 묶은 듯?
아, 그나마 다행이다. 나 팀플 알러지 있는데.
저기, 안녕하세요. 저 앞에 앉아도 될까요?
아, 그러면 두 분은 원래 친구이신 거예요?
아, 네. 같은 고등학교였어요.
아, 그렇구나. 혹시 학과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둘 다 미광이에요.
어, 저도 미광인데. 혹시 그 다른 수업 뭐 들으세요?
아, 저 이번에 하나 못 잡아가지고. 아, 시간표 보여드릴까요?
어? 네.
이거예요.
와, 되게 잘 쳤다.
그쵸?
네.
<laughs>
아, 그럼 친구분이랑 같이 들으시는 거예요?
아, 아니요. 몇 개 겹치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겹치는 거 있어요?
아, 저랑요?
네.
저는 거의 다 겹치는 것 같은데요?
어, 진짜요?
네.
어, 이것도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같이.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이 친구는 같이 안 맞춰도 되는 건데 저만 맞추고.
네. 네.
서로 같은 과인 걸 알고 난 이후로는 생각보다 빨리 민우와 가까워질 수 있었다.
요즘 너 넷플 뭐 봐?
난 미드 좋아해. 너는?
어? 나도. 미드 보면서 간식 먹는 게 삶의 낙이야. 아, 근데 집에 아무것도 없다.
뭐 과자 같은 거?
응, 응. 뭐야? 왜 갑자기 카톡을 안 보지? 야, 송민우, 이거 뭐야? 민우야! 아, 민우.
선배, 이러는 거 좀 불편해서요. 저 먼저 가볼게.
아니, 송민호 진짜 미친놈인가?
아니야. 여친 있을 수도 있지.
야, 괜찮아. 세상 절반이 남잔데. 그리고 너 전에 소개받았던 사람도 있지 않았어?
아, 그 사람?
어어어. 그 너한테 관심 있는 것 같다 했었잖아. 한번 다시 연락해봐.
그래, 좀 부담스럽긴 했지만 나한테 잘해줬는데. 적어도 여기저기 흘리고 다니는 성민우보단 낫겠지.
아, 내일이요? 아, 내일 저 시간 안 되는데. 제가 일정 다시 확인해볼게요. 네, 확인해볼게요, 다시. 아, 그래요? 아.
너 왜 도망가? 아, 내가 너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 아니, 연락이 왜 이렇게 안 돼? 톡도 잘 안 보고.
그냥 바빴어.
하영아, 나 요번에 영화 티켓 있는데 오늘 보러 갈래? 이게 최근에 개봉한 건데 평점도 되게 좋고.
너 뭐야? 왜 나한테 오정 쳐?
그게 무슨 말이야?
미안한데 나도 연락하는 사람 있거든? 앞으로 안 이랬으면 좋겠어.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저 수업 중이라니까요?
수업이라고 답장 하나를 못해? 너 아까 남자 목소리 뭐야?
그냥 친구예요. 아, 이제 진짜 좀 그만하세요.
너가 만난다는 남자가 이 사람이야?
네가 뭔 상관인데? 내 일에 신경 꺼.
나도 좋아해.
잠깐 얘기 좀 하자.
근데
근데 먼저 얘기해.
아니야, 너 먼저.
아까는 미안해. 너 일에 참견한 것도 그렇고 괜히 남친 있는데 곤란하게 해서.
남친? 아, 그 남자 남자친구 아니야. 아니, 그냥 연락 잠깐 했는데 자꾸 집착해서. 그리고 난 너가 여자친구 있는 줄 알았는데.
어? 무슨 여자친구? 나 여자친구 없는데?
아니, 그때 막 팔짱 끼고 같이 갔잖아.
아니야, 그냥 같은 방송국 선배야.
아, 뭐야? 괜히 오해했네.
질투했어?
살짝?
잠깐 걸을래?
그렇게 우리는 돌고 돌아 서로를 만나게 되었다. 마치 회전목마처럼.
몰라. 그런가? 괜찮아. 내가 그러지 말라고 했어.